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돌식남입니다. 20대 후반 아는 사람의 소개로 전 와이프를 처음 만나 약 1년 정도의 연애 후에 결혼을 하였습니다. 전 와이프를 만나기 전까지는 연애를 한 번도 못한 모태 솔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 와이프의 연애 코치를 받으면서 연애를 하였습니다. 처음 느껴보는 연애의 설레임에 빠져서 잘못된 것도 다소 억지스러운 전 와이프의 요구도 다 들어주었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리 연인 사이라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제가 연애 경험이 부족하고 남자가 어느 정도 참고 양보해주면서 연애하는 것이 맞는 거라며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었고 헤어지자고 하였습니다. 헤어지는 것이 무섭고 두려워서 불합리한 것을 알았지만 전 와이프의 요구들을 다 들어주게 되었고 그것이 결혼 생활까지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저는 전 와이프의 종놈이 되어 있었습니다. 두 아이의 육아는 물론이고 설거지, 빨래, 청소 등 집안일까지 전부 다 제가 맡게 되었고 전 와이프는 퇴근하고 집에 온 이후에는 피곤하다는 이유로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본인 저녁은 물론이고 중간중간 배고프다며 야식까지 저에게 만들어서 차려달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당연히 저 역시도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소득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전 와이프보다 더 많이 벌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제 회사 근처입니다. 제가 회사에 입사하면서 본가와 거리가 멀다 보니 편하게 다니라는 의미와 함께 결혼해서도 여기서 살라며 사주신 아파트입니다. 차로 10분 정도 거리이고 정시 퇴근이 되는 회사였기에 집안일과 육아를 다 맡아 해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저와 달리 전 와이프는 출퇴근 시간이 2시간이 걸리는 곳에 있었고 이직과 이사를 모두 고민해 보았지만 현실적인 문제로 전 와이프가 출퇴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 와이프의 그런 행동들을 이해할 수 있었고 결혼 이야기 나오기 전부터 자기는 결혼해서 집안일이나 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며 요즘은 남자들이 다 한다고 여러 번 말을 하면서 저도 알게 모르게 결혼하면 제가 집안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말에도 손 하나 까딱 안 할 줄은 몰랐습니다. 특히 전 와이프가 바쁜 시기에는 회사 근처 고시원에서 살았고 주말마다 집에 와서는 밀린 빨래를 주고 먹은 반찬들만 챙겨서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늦게까지 야근하면 대중교통은 이미 끝이 났고 1시간 넘게 운전해서 오는 것도 너무 피곤하다는 이유였습니다. 고시원에서 지내겠다고 처음 말했을 때 절대 안 된다고 말을 하였지만 제 의견은 무시한 채 고시원 비용까지 다 지불했다면서 평일에는 집에 안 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화도 났고 싸우기도 했지만 전 와이프에 관련된 집안일은 안 하게 되다 보니 저도 그나마 몸이 편해졌고 그 후로는 바쁜 시즌이라면서 고시원에 지낸다고 하면 당분간 몸이 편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사람 하나 줄어드는 걸로는 집안일이 별로 티가 안 날 것 같지만 생각보다 큽니다. 전 와이프와 이혼하게 된 사건이 발생한 날도 고시원에서 지내는 기간이었습니다. 주말에 밀린 빨래와 빈 반찬통을 들고 집에 왔습니다. 그날따라 너무나 바쁘다면서 급하게 다른 옷들과 반찬을 챙겨서 가는 것이었습니다. 잠깐이라도 놀이터에서 애들이랑 놀아주고 가라고 하였지만 바쁜 시즌 끝나면 놀아주겠다면서 애들이랑 인사만 하고 바로 가버렸습니다. 며칠 만에 본 엄마를 잠깐 보고 헤어지니 전 와이프가 나간 뒤로 두 아이들이 한참 우는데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이 의미가 있나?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일을 하는 건데 행복하게 사는 건가라는 자괴감도 들었습니다. 한참 동안 아이들을 달래고 아내가 던져놓고 간 빨래들은 분류해서 빨래망에 넣고 있는데 빨래 안에서 처음 보는 핸드폰이 나왔습니다. 전 와이프에게 전화를 하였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본인의 물건을 만지는 것을 너무나 싫어하는 사람이라 화장대에 올려두고 제 할 일을 하였습니다. 정신없이 하루는 보내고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화장대에 올려져 있는 핸드폰이 보였습니다.
궁금해서 보았지만 핸드폰에는 잠금이 걸려 있었고 포기하고 내려놓은데 전화가 왔습니다. 하트 표시가 되어 있는 애칭으로 저장된 표시가 나오는데 순간 전 와이프에게 남자가 있음을 직감하였고 너무나 받고 싶었지만 좀 더 많은 자료를 모아야 한다는 생각에 꾹 참았습니다. 이것저것 아는 숫자, 날짜, 번호 등을 눌려보다가 그 핸드폰의 잠금을 풀었고 그 안에는 차마의 입에는 담지도 못할 수많은 대화들과 사진들이 넘쳐났습니다. 컴퓨터에 연결해서 전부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내연남들의 연락처와 주고받은 대화들, 그들과 찍은 사진들, 그 사진들 속에는 사랑을 나누고 있는 동영상까지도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보면서 제가 속았다는 생각에 화도 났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바람 피우고 있는 내연남이 한 명이 아니라는 것과 내연남의 아이를 임신하고 지운 내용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저는 물론이고 저희 아이들까지 보기 싫다는 내용 및 뒷담화까지 차마 와이프로서 두 아이의 엄마로서 해서는 안 될 말과 행동들이 고스란히 전부 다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전 와이프가 컴퓨터 및 각종 증거를 부시고 없애버릴까봐 급하게 인터넷 웹하드도 결제해서 보내두었습니다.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자려고 보니 새벽 4시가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그런데 급하게 전 와이프가 집으로 들어와서는 이것저것 뒤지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인사도 대충 한 채 난리 피우면서 집안을 뒤지고 있으니 그 소리에 아이들이 깨서 거실로 나왔고 아이들을 엄마가 왔다면서 좋아하였지만 아이들을 쳐다보지 않은 채 무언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딱 봐도 핸드폰을 찾는 것 같아서 화장대 위에 모르는 핸드폰이 있길래 올려두었다니까 그제서야 왜 인제 말하냐면서 온갖 짜증과 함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아직 자는 시간이니 들어가서 자라고 하였지만 엄마 얼굴 한 번만 더 보고 와서 자면 안 되냐는 아이들의 요구에 그렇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 와이프는 핸드폰을 가지고 화장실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있었고 아이들한테 얼굴만 한번 보여주라고 하였지만 그냥 재우라고 화만 내었습니다.
아이들은 울면서 자기 방으로 들어갔고 저는 강제로 화장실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끌고 나왔습니다. 당당하게 화를 내던 전 와이프는 이제서야 제 얼굴을 보았는지 긴장한 목소리로 혹시 핸드폰을 봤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풀었던 비밀번호를 말해주면서 전부 다 확인했고 이미 여기저기 자료로 숨겨놨으니 아닌 척, 안 그런 척, 모르는 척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더 이상 할 말도 없고 그냥 이혼하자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네 폰에서 확인한 내연남들에게 모두 소송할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 중에 회사 동료도 있고 회사 상사도 있다면서 제발 그것만은 하지 말아달라고 빌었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고 단호하게 전 와이프의 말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재산분할 해줄 수 없고 위자료 및 양육비도 다 받아낼 거라고 하였습니다. 재산분할은 별개라면서 줘야 된다는 말에 결혼 기간 동안 너가 벌은 소득보다 너가 산 사치품들과 처갓집에 빌려준 돈이 더 많을 것 같고 이 집은 결혼 전에 내 부모님이 사준 거니까 관계없다고 하였습니다. 억울하면 소송 걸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처갓집에 빌려준 돈을 전부 회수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차용증도 있으니 모른다는 식으로 잡아떼도 소용없다고 하니 처갓집에 빌려준 돈만 없던 걸로 해주면 재산분할 등 모든 것들을 제가 원하는 대로 이혼해준다고 하길래 그 자리에서 바로 협의를 보았습니다. 그렇게 이혼을 하였습니다. 집에 있는 전 와이프들의 물건을 볼 때마다 너무 화가 나서 빨리 처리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뭐가 비싸고 사치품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중고 명품 업자를 여러 명 불려서 가장 가격을 많이 부른 업자에게 전부 팔았습니다. 그렇게 판 돈을 애들 통장으로 넣어주었습니다. 가끔 아이들이 엄마에 대해서 묻기는 하지만 원래부터 자주 못 봐서 그런지 쉽게 엄마 생각을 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사연들을 보다가 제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